깐돌이 여러분.
깐돌이TV 여러분.
오늘은 윤희 형아, 헌이 형아랑 얼초를 만 같이 얼초를 만들어 볼 건데요.
같이. 네.
시작!
해볼까요?
네.
우선
허니 형아 거는 뭐예요?
저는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얼초를 만들 거예요.
네. 자, 윤희 형아는
저는 공룡
저는 보석 얼초를 만들.
아, 우리 채우 거는 트리케라톱스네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
오!
오. 네.
이렇게 쪼꼬를 물에 따뜻한 물에 담가 놓는 거예요.
여기에는 여기다가 하나, 두 개.
네.
난 세 개밖, 난 네 개밖에 없. 안녕하세요, 깐돌이 TV입니다. 다시 다시
돌아왔어요.
다시 돌아왔어요.
돌아왔어요.
다시 재정비를 해서 돌아왔어요.
다시
쪼꼬는 뜨거운 물에 다 녹였고요.
어?
재료 준비는 다.
다 끝났습니다.
끝났어요.
자, 이제 시작해 볼까요? 얼마나 예쁘게 잘 꾸미는지 보겠어요.